황수경 역의 전혜빈입니다. 저 레버리지 처음에 할 때 너무너무 저희가 현장이 즐겁고 또 촬영을 하면서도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작품이에요. 그래서 아마 아까 그 예고편 보셨다시피 굉장히 또 재밌게 잘 나와줄 것 같은데 좋은 기사 잘 부탁드립니다. 참 그 옆에 제 황수경이란 이름 옆에 붙어있는 여러 가지의 여신, 뭐 어쩌고 매력적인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부담스러워요.
네.
그래서 왜 저를 캐스팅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<laughs> 사실 뭐 여러 가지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또 이렇게 드리자면, 전 사실 원래 올해 제가 앞전에 한 작품을 좀 길게 했었어갖고 올해는 다른 계획이 있었었는데 그래서 한번 거절을 했었어요. 근데 책을 무심코 들춰보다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. 캐릭터들도 너무 다 살아있고 이 드라마 자체가 너무너무 재밌고 이거나 놓치면 제가 너무 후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제 모든 일정들과 다른 계획들을 다 뒤로 미루고 이 작품을 선택을 했거든요. 근데 그런 촉이라는 게 어느 날은 이렇게 올 때가 있는데 참 인생에서 그런 촉이라는 게 강력하게 올 때가 쉽지가 않은데 이번 작품은 정말 강력하게 아, 이 작품 대박 나겠다 이런 엄청난 기대감들이 생겼어요. 그래서 촬영을 하면서도 그런 기대감이 또 무너진 적이 없었었고 촬영 매일매일 하는 내내 감독님과 또 우리 배우들과 또 모든 스태프분들이 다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촬영을 해서 이게 안 될 리가 없겠구나, 잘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구나 이런 즐거운 마음으로 현장에 늘 임하고 있고요. 그래서 결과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아, 극 중에서 발연기를 하신다고 하는데, 네.
네, 제 전문이죠.
아, 발연기 한번 그럼 볼 수 있을까요?
<laughs> 네, 네, 발연기 전문입니다. 지금 보여달라고요?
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 예, 갑자기 예능으로 가시네.
네, 전문이라고 하시길래, 네, 갑자기 그런, 네, 짓궂은 장난을, 예.
네. 아, 네네. 네, 이게 뭐예요? 돈 주면 한다는 얘기인가요?
한번, 예, 해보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.
<laughs> 네, 아니, 저도 극중에 이제 이게 무대 위에서는 발연기를 하고 현장에서 이제 제가 사기를 할 때는 정말 메릴 스트립 뺨치는 그런 엄청난 고급 스킬의 연기로 많은 분들을 이렇게 사로잡는 역할을 하는데 사실 연기는 제가 잘해야 되는데 극중에 권나별 씨도 로이류 씨도 다들 이제 그게 한 번씩 이렇게 들어가요.
<laughs>
저보다 다들 연기를 너무 잘하셔갖고 제가 좀 많이 위협을 느끼고 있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훌륭한 드라마였었고 또 거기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들이 다 정말 주옥 같은 그런 캐릭터들이었는데 사실 그거를 따라한다라는 거는 좀 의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예 새로운 그 캐릭터는 비슷하되 다 새로운 것들을 이제 새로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 그냥 모든 캐릭터들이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원작도 굉장히 훌륭하지만 저희만의 또 특별한 색감으로 다시 이렇게 칠해질 것 같아서 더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.